오래전입니다. 벌써 5년 이상, 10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수년 이상 흘렀던 그때의 이야기입니다. 정철호 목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도 제가 초등학생 때 그때 이야기를 막 신나게 하고 있는데 정 목사님께서 갑자기 목사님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요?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어디 어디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목사님이 말씀하시길 당신도 거기를 졸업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더군요. 성인이 되어서 처음 이제 우연하게 초등학교 동문을 만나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저에게는요. 저는 딸이 둘 있습니다. 왜 여러분 카톡에 보시면 그날그날 카톡을 열 때마다 오늘이 생일인 친구 해가지고 맨 위에 이제 소개가 되고 있죠. 저희 큰아이의 생일이 12월 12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12월 12일에 카톡을 열어보면 제 딸과 함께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이 항상 함께 붙어서 이렇게 보지 않을 수 없게끔 제 카톡에 뜹니다. 제가 정철호 목사님의 생일을 잊을 수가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제가 이런저런 인연이 있습니다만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온 건요, 제가 초등학교 후배여서도 아니고요, 또 제가 목사님의 생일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저를 사용하시고 보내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엄연히 여러분 담임 목사님의 대타로 섰습니다. 근데 야구에서 보면요, 대타는 꼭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나오더군요. 아마 얼마 전이니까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월드컵 때 포르투갈전 기억하시죠? 역전골 누가 넣었나요? 손흥민 선수의 도움을 받아서 교체해서 들어갔던 대타였던 황희찬 선수가 넣었었죠. 비록 대타지만 꼭 필요한 때에 꼭 필요한 자리로 하나님이 부르셨음을 믿고 이 시간 최선을 다해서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오해가 있을까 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저는 한 1년 반 무렵 전부터 이제 한방에서는 구안와사라고 하고요, 일반적으로는 안면마비라고 부르는 증상을 갖고 있습니다. 큰 불편은 없습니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저는 이렇게 환하게 기분 좋게 웃는다고 웃는데 보시는 분들이 여기시기에는 왜 인상을 쓰나, 흔히 이제 썩소라고 하죠. 웃는 듯 안 웃는 듯, 두 가지 표정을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 웃으면 요쪽만 웃고 요쪽은 가만히 있습니다.
말씀 전하는 중에는 물론이고요. 또 이따가 예배 후에 교제를 나눌 때에도 저 목사님은 뭐가 마음에 안 드시나 왜 인상을 쓰고 저러시지 하시는 오해가 없도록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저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웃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우리말이 있죠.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처음 들으시나요? 말은 바르게 하라고. 조금은 비뚤어 보이는 입이지만 바르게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성령께서 이 시간 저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요, 죄인이 아니라 천국 백성이라는 새 신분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이자 천국 백성으로 살게 된 우리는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러나 옷만 새로 갈아입었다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완성되는 건 아니죠. 새 옷을 입었으면 새 삶을 살면서 사람들과 사귀고 교제하는 삶의 일상의 방식도 이전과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이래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조금 앞에 기록된 에베소서 5장의 말씀들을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기둥교회 성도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는요, 근심이나 염려, 부귀영화에 대한 갈망, 혹은 의심과 의혹 이런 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져 있어야 합니다. 이 말씀 이후에 바울은 성령으로 충만해진 성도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들을 하고 어떤 특징들을 보이는지도 함께 알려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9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는 노래하며 찬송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로 존중하고 이해해 주어야 합니다. 특별히 성도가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그 모습을 바울은 피차 복종하라라는 표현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피차 복종하라. 낮은 사람만 높은 사람에게 복종하라는 게 아닙니다. 나이 어린 사람만 나이 드신 어르신들을 향해서 복종하라는 것도 아니죠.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하는 복종이 아니라 피차 서로 서로 복종하라는 게 하는 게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의 삶에 나타나는 이 원리는요, 우리의 가정도 예외가 아닙니다. 본문 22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과 아내, 남성과 여성으로 성별을 딱 나누었다고 해서요, 그래서 불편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데요. 첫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은요, 피차 복종해야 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5장 22절 말씀에서 문장의 주어는 아내들이지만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은 아내들의 몫이라고 정의하고 들어가고 있지만, 그러나 아내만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미 바울은 피차 복종하라고 전제를 깔고 시작했기 때문에 아내가 복종해야 한다면요, 남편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또 두 번째, 복종하라는 게 아내들 향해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게 우리에게 불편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요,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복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울이 살던 그 2000년 전 고대 로마 사회는요, 지금과 매우 달랐습니다. 남성의 지위가 여성보다 월등히 높았던 때였죠. 그 말인즉 아내들에게는요, 굳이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남편의 뜻을 따르는 게 아내들에게는 당연한 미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아내들을 향해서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라는 말을 했다면 그건 그냥 단순하게 복종하라는 말만 하려고 했던 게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중요한 게 그 다음에 이어지는 표현이죠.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주께 하듯 하라는 겁니다. 가정에서 남편의 뜻을 따르되 남편의 권위를 그 전에 이전까지 인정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남편을 인정하고 높이되, 그런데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하니까, 그냥 늘 그렇게 해왔으니까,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복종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복종하는 게 아니라 주께 하듯이 당신이 믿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접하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남편을 따르고 존중하라는 게 바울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였던 것이죠.
제가 이곳 천안의 지리는 뭐 아는 게 거의 없습니다. 없습니다만 천안 기둥교회가 있는 이 동네 이름은 옛날부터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딱 이름을 듣는 순간, 아니, 교회가 있으면 거기는 교회당이어야지 왜 불당인가? 예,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뭐가 맞나요? 불당동이라고 발음하세요? 불당동이라고 발음하시나요? 불당인가요? 예, 제가 생각하는 그 불당이 <laughs> 맞는 건 아니겠죠. 네. 어떤 유래에서 시작된 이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이름이 저에게 기억이 남아서요. 작년 말에 인터넷으로 이렇게 뉴스를 보다가 불당동이라는 이름이 딱 뜨이길래 그 기사를 좀 자세히 읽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내용인즉 이런 기사였습니다. 2022년 작년 한 해 충청권 전체에서요, 가장 비싼 가격에 거래된 아파트가 천안 불당동에 있다는 거였습니다. 펜타포트라고 아시나요? 다 아시는 일종의 랜드마크인 건가요? 네. 거기에 이제 제일 비싸게 거래된 집이 있다라는 거였는데요. 뭐 부동산 어떤가요? 가격이 오르네 내리네, 뭐 거기에 따라서 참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기둥교회에서 제가 지금 청년부를 맡고 있습니다만 요새는 이제 직장에 발을 들이기 시작하면서부터 청년들이 그 자산관리, 부동산 관심이 많습니다. 결혼하려면 뭐 집이 어떻게라도 돼야 되기 때문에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죠. 뭐 부동산뿐만이 아닙니다. 청년부 이제 회장인 그 청년과 카페에서 만나기로 해서 갔더니 먼저 도착해서 책을 열심히 읽더라고요. 멀리서부터 봤는데 독서를 하고 있길래 가서 자리에 딱 앉아서 무슨 책 읽니 했더니 무슨 신앙서적 좋은 거 있나 해서 물었습니다. 근데 읽고 있는 책이 주식투자법 뭐 그거더라고요. 예. 뭐 세상에서는 요새 틈만 나면 어떻게 하면 재산을 더 늘릴까? 어떻게 하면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을까? 요새는 돈 버는 이야기, 돈 버는 지식을 나누는 데에 사람들이 참 많은 시간을 쏟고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근데 교회는 어떤가요? 돈 잘 벌기 위해 여기에 오신 분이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잘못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좋은 수익을 내는 데에는 별 관심이 없으십니다.
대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 쓰라고 하셨습니다. 누가 속옷을 갖고자 하면 겉옷까지 주라고 예수님이 가르치셨고요. 구하는 자와 꾸는 자를 거절하지 말라고도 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죠. 교회는요, 돈 버는 법을 알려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늘 돈 쓰는 법을 이야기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돈을 잘 쓸까? 어떻게 하면 이웃들을 위해 선한 지출을 할 수 있을까? 심지어 많이 벌어야지, 많이 가져야지 하고자 하는 목적도 더 잘, 더 많이 하나님의 뜻에 가깝게 쓰기 위해서입니다. 세상과 달리 교회는 줄기차게 돈 쓸 궁리만 하는 곳이죠. 당연히 교회에서는요, 돈을 잘 쓰기 위한 별의별 방법들이 등장합니다. 소문으로만 들었습니다만 어떤 교회에서는요 이런다더군요. 담임 목사님의 생일에 선물 대신 현금을 봉투에 넣어서 드린다. 그게 아마 12월 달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물론 그 봉투는 주변의 이웃들, 어려운 목회자 가정들, 아프리카에 세워진 교회를 위해 쓰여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좋은 일을 하는 교회가 어딘지 알게 되시면 꼭 그 교회에서 오래도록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교회 어딘지 찾아 나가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네. 교회는 이처럼 세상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은요, 세상의 원리, 세상의 원칙과 차이가 참 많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이제 새해도 시작했는데 내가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봐야지 라고 결심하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과 부딪히게 됩니다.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사는데 왜 하나님은 나보고 저렇게 살라고 하셨을까? 내가 알기론 이거는 세상 살면서 꼭 해야 되는 건데 예수님은 왜 이걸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 의문이 들죠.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은 했는데 머릿속의 생각들은 이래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말씀이, 우리가 진리라고 여기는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납득이 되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굳이 말씀대로만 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드십니까? 어느 정도는 타협해도 괜찮을 것 같으신가요? 그래서 갈등이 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을 접어둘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식, 하나님의 법을 따르리라 그렇게 결단하는 게 하나님 자녀의 모습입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이죠. 오늘 본문 에베소서 말씀은 가정에서 우리가 가족들에게도, 아내에게, 남편에게, 더 가까운 가족들에게도 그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주께 하듯 순종하라고, 복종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옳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것처럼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우리 부모님이 다 이해되지는 않지만 내가 아끼는 남편이니 아내니 저희가 맞겠지. 내가 사랑하는 자녀니 우리 부모님이시니 내가 믿어야지. 이렇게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복종하는 게, 그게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금은 분명, 분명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신분으로, 계급으로, 성별로 사람을 나누진 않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한 복종이 여전히 오늘 2000년도 훨씬 더 지난 우리에게도 유효한 까닭은 그 복종이 힘에 의한 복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계급에 따른 복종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복종은 다른 말로 하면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컷 놀다 온 아이에게 그 아이들이 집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뭘까요? 하루 종일 요새 겨울이라서 그 아이들이 눈썰매 타러 많이 가더라고요. 눈썰매 두세 시간만 타면 아이들이 썰매 타고 내려와서 엄마 아빠 보고 뭐라고 할까요? 배고파, 밥 줘겠죠. 집에 돌아와서요, 어머니 밥 주세요라고 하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덜 논 겁니다. 덜 배가 고픈 겁니다. 진짜 배고프면 뭐라 그럴까요? 밥! 그러고 끝나겠죠. 거의 엄마한테 명령하는 수준입니다. 근데 아이에게 그 말을 들은 엄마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쟤가 왜 나한테 명령을 하고 저래? 하면서 기분 나빠서 등을 획 돌려버리나요? 밥을 차려주죠. 아이 말에 엄마가 복종합니다. 아이가 엄마보다 힘이 더 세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아이의 지위가 엄마보다 더 높아서 그런가요? 아니죠. 엄마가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을 들어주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 말씀에 복종할 수 있습니다. 내 가족, 일터에서 함께 일하는 내 동료들, 내 주변의 친구들, 이웃들을 사랑하고 귀히 여기는 사람이 그들에게 복종하되 어떻게 해요? 주께 하듯이 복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자원해서 오지는 않았습니다. 기둥교회 고신일 감독님이 보내셔서 가서 자리가 한 주 비니까 대신 말씀을 전하라고 보내셔서 이곳에 왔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감독님께 복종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주께 하듯 복종하라 라는 말씀을 전하러 여기로 오면서요, 집 앞에 가까운 내 교회 냅두고 왜 아침 꼭두 새벽부터 천안행이야 이러면서 운전하고 오지는 않았습니다. 말씀 전하는 이 자리가 귀하다 여기면서요, 조금의 수고는 있죠. 수고는 있지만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운전하면서 기쁘고 감사하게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아마 그냥 단순한 복종이라면요, 거기에는 감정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그냥 맡겨진 일만 뚝뚝 하고 끝인 사람이라면 감독님이 천안기둥교회 갔다 오시게 하면은 네 하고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와서 딱 예배하고 아무 생각 없이 돌아가면 그만일 겁니다. 군인들이 그렇죠. 전쟁터에 나갈 때, 적군들을 맞이했을 때, 총성이 들려올 때 몸이 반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나요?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움직일 수 있도록 지긋지긋할 정도로 반복해서 훈련을 합니다. 두려움을 느낄 틈이 없이 먼저 발이 나가고 손이 총을 겨눌 수 있도록 그래서 훈련을 하는 거죠. 감정을 빼기 위해서죠. 그러나 그 복종이 주께 하듯 하는 복종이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거기에는요, 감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고가 덧붙여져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믿음, 소망, 사랑이 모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 익숙한 개념이죠. 근데 조금 전 그 말씀에서는 믿음, 소망, 사랑 요 세 가지만 달랑 던져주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그냥 무턱대고 믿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 믿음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야 그게 진짜 믿음이죠. 그래서 말씀에서 뭐라고 했나요? 믿음의 역사라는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소망은요, 그래서 마음속에서 이것 좀 이렇게 되었으면, 부동산 얘기했죠. 우리 집값 좀 올랐으면, 그냥 그렇게 바란다고 해서 그게 소망이 아닙니다. 응답은 조금 지체되더라도, 이러다 모든 기대가 다 물거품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염려가 생길지라도 인내하면서, 인내하고 참으면서 기다리는 게, 끝까지 기다리는 게 그게 진짜 소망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에 소망의 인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은요? 사랑의 수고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주께 하듯 하는 복종은요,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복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에는요, 수고가 함께 곁들여져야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야 하는 거고요. 사랑하기 때문에 물질을 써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내 몸을, 내 에너지를 방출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요, 남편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본문 25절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아내를 사랑하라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사랑하라고 하셨죠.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수고를 하신 거죠. 자신을 주심으로 말이죠. 쉽게 번역된 성경은 같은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남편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아내를 사랑하는 일에 전력을 다하십시오. 그런 사랑의 특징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요, 그 사랑의 특징은요, 받는 게 아닙니다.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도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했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리라 결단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그 결단 뒤에는 이와 같은 다짐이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것 같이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것으로 사랑을 표현하신 예수님 같이 나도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내 이웃을, 또 우리 교회 안의 모든 성도들을 내 것을 내어주면서 더 섬기리라.
그 결단이 있어야 우리가 주께 하듯 이 아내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2019년 9월 경남 창원에서요, 뺑소니 사고로 초등학생 아이가 다쳤습니다. 크게 다쳤습니다. 아이를 다치게 한 사람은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은 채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카자흐스탄 국적의 한 청년이 경남 창원의 한 경찰서에 나타났습니다. 당시 20살이었던 청년은 두 달 전에 무면허 상태에서 뺑소니 사고를 내어서 초등학생을 다치게 한 후에 도망치듯이 자기의 고국 카자흐스탄으로 돌아갔지만, 그러나 두 달이 지난 후에 한국으로 자진 입국해서 경찰서를 찾아와서 뺑소니를 자백했습니다. 이유는요, 청년의 어머니가 그렇게 하도록 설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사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나르라는 이름의 이 어머니는 아들과 함께 원래는 카자흐스탄에 살고 아들만 한국에 보냈다가 두 달 후에, 사고 두 달 후에 아들과 함께 한국에 와서 아들이 받고 있는 재판에도 참석했습니다. 재판 막바지에는 발언 기회를 얻어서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저와 아들은 한국인들에게 용서를 빌려고 왔습니다. 아들의 감형이나 선처는 바라지 않습니다. 어려운 형편에 자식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 죄송할 뿐입니다. 피해 어린이가 필요하다면 장기 이식이라도 해주고 싶습니다. 많은 어머니들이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를 감쌉니다. 자녀를 품으려고만 하죠. 그런데 멀리 카자흐스탄에서 온 어머니는요, 사랑하는 자녀를 그냥 무턱대고 감싸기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죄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분명한 사실을 가르치기 위해 아들을 내어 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들이 죽도록 싫어가지고, 사고치고 다니는 아들이 미워가지고 그래서 경찰에 내어주었을까요? 반대겠죠. 정말 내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큰 잘못을 했어도 여전히 내 아들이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아들에게 무엇을 가르치는 게 옳은지 이 어머니가 깨닫게 하고 싶었기 때문에 아들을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이 어머니 같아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교회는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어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 피로 구원받은 우리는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께 하듯 피차 서로 복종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나를 내어주어야 하는 것이죠. 가정에서 가족들에게, 일터에서 우리가 마땅히 복종해야 하는 자리에 계신 분들이 있죠. 그분들에게는 물론이거니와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들에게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 복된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나를, 내 물질을, 내 수고를 기꺼이 내어주실 수 있는 천안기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께 하듯이 사랑에 합당한 수고를 기꺼이 베풀면서 피차 서로 복종하는 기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종이라는 표현이 바람직하지 않게 여겨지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한 우리들 피차 복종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서로에게 기꺼이 사랑의 수고를 베풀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